딸네 집 손주에게 딸기를 줬을 뿐인데 상상도 못한 일이 생겼어요. 아직 어린 손주를 혼자 돌보는 일이 쉽지 않더군요. 뭔가 불편한지 민아가 갑자기 울기 시작했는데요. 제 딸 수정이에게 전화를 걸어 영상통화도 해봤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혹시나 해서 사온 딸기 몇 개를 조심스럽게 나누어 줬는데 방금 전까지 그렇게 울던 민아가 딸기를 먹더니 울음을 뚝 그쳤어요. 생긴 것만 닮은 게 아니라 입맛까지 지 엄마랑 붕어빵이네. <laughs> 신나게 딸기를 먹더니 민아의 눈꺼풀이 스르륵 내려왔는데요. 겨우 손주를 재우고 한숨 돌리고 있는데 딸이 헐레벌떡 들어오면서 그러더니 바닥에 떨어진 딸기 꼭지를 보며 놀란 목소리로
아빠, 민아 괜찮아요? 아빠, 이게 뭐예요? 민아한테 딸기 몇 개나 먹인 거야?
몇 개 안 줬어. 걱정 마라. 어릴 때 너도 딸기 잘 먹었었잖아. 그러자 딸이 한숨을 쉬며
아휴, 아빠가 매일 딸기만 사왔으니까 그렇죠. 사실 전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냥 아빠가 사온 게 제일 맛있다고 했던 거죠.
알고 보니 제 딸 수정이가 제가 서운해할까봐 착한 거짓말을 했던 거였어요. 딸아이에 대한 미안함과 고마움에 주책맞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제 딸 수정이 참 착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